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닝글로리에서 나온 밴딩 양장 노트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외형을 살펴볼게요. 사이즈는 가로 13, 세로 21.3cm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프로치 노트와 비교를 했는데 손톱의 넓이만큼 조금 모자랍니다. 컬러는 블랙, 네이비, 레드 컬러가 있고요. 저는 이 세 가지 색상을 모두 구매하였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금색 펜으로 표지에 글을 써주었는데요. 글이나 그림을 그린 후 충분히 시간을 주어 말리면 쉽게 지워지지 않아 나만의 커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표지는 정말 깔끔해요. 그리고 뒷면에는 모닝글로리 이니셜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볼게요. 내지는 도트로 되어 있고 조금 진한 회색입니다. 종이의 질감은 코팅되어 있는 듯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매끈하다는 표현이 더 정확할 수도 있겠네요. 매수 또한 120매로 넉넉해서 저는 꽤 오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맨 뒤편에는 종이 포켓도 있습니다. 그럼 뒷면에 비침 테스트를 해볼게요. 굵은 펜이나 마카, 캘리그래피 펜 등 브러쉬 펜들은 조금의 비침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크게 개의치 않을 정도라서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일단 단점은 연필로 스케치 후 펜선을 그린 후에 곧바로 지우개로 지우면 번집니다. 그래서 잠시 시간을 두고 나서 지우개로 지워야 해요. 두 번째 단점은 180도로 완전히 펴지지 않아서 굴곡진 부분으로 인해 선을 그을 때 다소 불편합니다. 특히 모양자를 사용할 때는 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장점으로는 저렴한 가격입니다. 정가는 10,000원, 저는 인터넷으로 6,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종이의 양, 즉 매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마감 처리가 깔끔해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모닝글로리 밴딩 양장노트에 대해 리뷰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만든 리뷰 영상이라 부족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